차이는 모르겠고요. <laughs> 일단 진백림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으로 저도 외국 배우분이랑 작업을 하게 됐는데 굉장히 귀여운 지점이 많아요. 그리고 한국어로 대사하는 분량이 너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았을 텐데 배려심이 되게 많은 것 같고 되게 인성적으로 굉장히 착하고 너무 열심히 하는, 정말 배우는 나라를 불문하고 좋은 배우는 좋은 배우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신현준 선배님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약간 좀 적으로 만난 거라서 원래 실제로 처음으로 같이 작품했거든요. 근데 워낙 좀 카리스마 있는 느낌이 있어서 이번 역할도 되게 카리스마 있는 역할인데 겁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총을 이렇게 쏘는데 이렇게 총소리가 어쨌든 조금 폭탄 터지는 소리 같이 이렇게 나요. 근데 혼자 귀마개 하시고 <laughs> 우리는 그냥 하고 있는데 혼자 이렇게 귀에 막 뭔가를 <laughs> 꽂고 자기 너무 무섭다고 막.
곧 아빠가 또 되시기 때문에 이제 몸 관리를 또 철저히 하셔야 되지 않을까.
근데 되게 생각보다 엄살이 심하시더라고요. 농담이고요.
네.
너무 즐거운 작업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이어서 진백림 씨.